네요. 그래서 준비한 찬송은 다음 주에 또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그리스도인의 거듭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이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그리고 인터넷으로 시청하고 계신 전 세계 어, 형제자매 <laughs> 여러분, 그리고 어느 날 시간이 되시면 보게 될 크리스찬 여러분, 정말 중요한 레슨인데요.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거듭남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 이 단어를 가지고 제가 최대한 빨리 한번 해보고요. 끝나면 같이 어, 나 교재를 나누고 그리고 아웃이면 다 나갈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거듭남. 거듭남이라는 단어 많이 들었잖아요. 그렇죠? 정말 중요한 표현인데 우리 안에서 잘 쓰질 않습니다. 세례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데 세례 진짜 의미가 뭐냐? 그게 거듭남이거든요. 사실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게 거듭남이거든요. 예, 세례는 하나의 방법론인 거고, 정말 중요한 거는 새롭게 창조되었냐가 중요한 것이지 물속에 얼마나 오래 쓰냐 중요한 것도 아니고, 정말 중요한 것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겁니다. 거듭남이라는 것은 뭐냐면 옛사람이 죽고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새롭게 창조되는 것이 new creation, 새로운 창조가 바로 거듭남이거든요. 자, 아, 에베소 이 장 일 절 보세요. 여러분도 전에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중요한 하나님 말씀입니다. 눈으로는 살아있지만 영적으로 보면 다 죽은 사람들입니다. 전에는 허물과 죄로. 그러나 사 절, 하나님은 자비가 넘치는 분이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범죄로 죽은 우리를 또 죽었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살아있지만 영적으로 죄 가운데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오직 부처 안에서도 아니고 마음에 들다 아니고 공자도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살려주신 겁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거듭남이란 무엇인 거냐? 죽었던 자가 다시 죄를 용서받고 영적으로 태어나는 것, 이게 바로 거듭남입니다. 자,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 보십시오. 거듭남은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왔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자, 우리가 세례받았을 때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왔는데 왜 옮겨갔냐면 거듭났기 때문에. 어, 재생과 중생이 있는데 중생을 거듭남이라, 거듭남. 거듭, 다시 난 거거든요. 자, 재생은 뭐, 부활은 뭐냐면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 재, 중생은 사람이 육적으로는 살아있지만 죽었던 영이 사람이 육적으로 살아있을 동시에 영이 살아나는 것. 이게 중생이거든요. 중생. 그러니까 이미 죽음에서 옛날에 죽었지만 우리가 중생했기 때문에 생명으로 옮겨간 것입니다. 중생한 생명이 있다면, 다시 태어난 영적인 생명이 있다면 그 생명은 누구를 사랑하고, 사랑하도록 향한다고요? 형제 자매를 사랑하도록 그 생명이 움직이게 됐습니다.
육적인 생명은 이렇게 할 수 없어도 그 안에 영적인 생명이 있다면 영적인 생명은 성령의 인도를 받아 거듭난 생명이 있다면 형제자매를 사랑하도록 우리가 인도를 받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거듭남입니다. 죽은 자가 다시 태어난 것. 우리가 세례받을 때 어떻게 된 것이죠? 다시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영어로 리본. 여기면은 리본 말고 리본 말고 리본. <laughs> 다시 태어나다. 이게 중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이 거듭나지 않으면 사람은 모를 수 있지만 하나님은 누가 자기에게 속한 자인지 아신다 그랬거든요. 거듭나지 않고는 절대로 영적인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척은 할 수 있지만 그 생명이 없으면 절대 영적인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 세례받을 때 거듭난 자들입니다. 아멘. 아멘. 예, 거듭난 자들입니다. 거듭남 정말 중요한 어, 진리인 거죠. 거듭남이 필요한 이유, 왜 거듭나야만 되는가? 사람들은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리본, 다시 나지 않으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영의 나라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육만 보이니까 절대 영적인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는 거거든요. 다시 나지 않으면 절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거듭나다, 다시 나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 그분께서는 그 영광과 능력으로 귀중하고 위대한 약속을 우리에게 내려주시어 여러분이 그 약속 덕분에 욕망으로 이 세상에 빚어진 멸망에서 벗어나, 아이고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되어 있네요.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게 하셨습니다. 거듭나지 않고는 절대로 이 세상에 빚어진 멸망에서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영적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이 용, 육체의 욕망을 벗어날 길이 없는 거예요. 평생 육체의 욕망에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듭난 생명이 있어야지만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할 길이 열리는 거거든요. 그리 거듭나지 않으면 아무리 영적인 삶을 살고 싶어도 하나님을 닮고 싶어도 닮을 근거, 주체, 힘이 없는 것이죠. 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며 그분을 닮아갈 수 있는 새로운 생명이 있기에 이 자리에 모인 점 있습니다. 아멘. 예. 자, 그 다음에 베드로전서 일 장 삼십 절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자비로 우리를 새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이 말 그대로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하여 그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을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산 소망을 갖게 주셨으며, 이렇게 시작되잖아요. 여기 보면 새로 태어난 자만이 부활의 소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 영적 생명이 있어야지만 이 생명이 다시 육체가 죽더라도 새로운 영적인 몸을 입고 천국에서 다시 삶을 살 거라는 소망이 있는 것이지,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이 소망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례받을 때 거듭난 자들이기 때문에 이 산 소망을, 리빙 호프, 살아있는 소망을 우리가 품고 날마다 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근거와 용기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새로 태어난 사람들이다. 아멘. 옛날 사람처럼 살면 절대 안 됩니다.
거듭난 사람은 완전히 옛날 삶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기 때문에 완전히 변화된, 완전히 새로운 사고방식과 삶의 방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이 자리에 계신 형제자매 여러분, 전 세계에 계신 애청자 여러분, 그리고 나중에 이 방송을 듣게 될 크리스찬 여러분, 우리는 거듭난 자들이기 때문에 거듭나지 못한 자들처럼 살면 절대 안 됩니다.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됩니다. 어떻게 우리가 거듭났을까요? 거듭남의 방법, 요한복음 삼 장 팔 절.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는 듣지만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는 모른다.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은 다 이와 같다. 아멘. 어떻게 거듭났을까요? 오직 성령으로만 거듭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뜻으로도 안 돼요. 부모의 뜻으로도 안 돼요. 오직 하나님의 뜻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의 영으로만 사람은 영적인 수술을 통해 죽은 영이 살아날 수가 있는 것이죠. 언제? 우리가 세례 받을 때, 우리는 그 타이밍을 세례 받을 때 진정성 있는 회개와 함께 예수님을 주님으로 진정성으로 고백하고 세례 받을 때, 그때 바로 우리가 성령에 의해서 이런 기적의 역사에 의하여 우리가 거듭난 자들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성령으로 태어난 자들입니다. 아멘. 이게 사람이 한 게 아닙니다. 바이블톡이나 뭐 교회가 한 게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다시 태어나게 만든 거예요. 산파처럼. 자, 디모, 디도서 삼 장 오 절. 그분이 하신 것은 우리가 행한 의로운 일 때문이 아니라 그분의 자비하심을 따라 거듭나게 거듭나게 씻어주심과 워시, 그 다음에 성령으로 새롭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성령으로, 성령으로. 왜 해주셨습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하니까. 어떻게 하셨습니까? 성령으로. 성령으로 어떻게 하셨는데요? 다 씻어주고, 다 씻어주고 내가 너희를 하고 새롭게 태어나게 했다고. 오직 성령으로 우리가 새롭게 태어난 분임을 믿습니다. 아멘. 따라서 우리는 성, 성령으로 태어난 자들이기 때문에 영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거듭남의 다른 표현, 세례라는 표현도 나오는데 보세요. 로마서 육 장 사 절. 우리는 세례를 통하여 그의 죽으심과 연합함으로써 그와 함께 묻혔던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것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안에서 살아가기 위하여입니다. 아멘. 거듭나려면 진짜 죽어야 됩니다. 사람이. 옛 자아가 죽고 새 자아가 태어나는 것인데, 여기서 얘기한 새 생명, 바로 이 새 생명이 세례 받을 때 주어진 새 생명이 바로 거듭남의 다른 표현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에겐 new life가 있습니다. 아멘. New life. Old life로 가면 안 됩니다. 완전히 새로운 삶, 새로운 관계, 새로운 꿈, 새로운 사고방식, 생활방식, 새로운 기준, 새로운 우정, 이 새로움을 가지고 새 인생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때 배우자에 대한 눈도 새로워지는 것이죠. 완전히 새로운 눈인 것이거든요. 보라, 옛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 내가 알 바가 아니. 그가 진정성 있게 회개하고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정말 세례를 받았다면, 그가 거듭난 자라면 보라, 옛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그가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는 것이죠. 우리 그 눈으로 자매를 바라보고 그 눈으로 형제를 바라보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고 새로운 인생을 이 안에서 시작한 것임을 믿을 수 있습니다. 아멘. 자, 거듭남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잘 보세요. 거듭난 사람들은 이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영이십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주님은 스피릿, 영이십니다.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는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자유. 죄로부터의 자유, 죽음으로부터의 자유, 욕망으로부터의, 죄성으로부터의. 우리는 모두 너울을 벗어버리고 주님의 영광을 바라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하여, 잘 보세요. 거듭난 사람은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하여 점점 더 큰 영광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은 영이신 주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아멘. 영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들은 결국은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되어 가는 거거든요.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성령이 우리의 영을 계속 주님 같은 모습으로 우리 삶을 끌어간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또 거듭났기 때문에 이 열매가 가능하거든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성령의 열매는 거듭난 사람만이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도덕적으로 의지적으로 조금 맺는 열매가 아니라 정말 그 사람 안에 성령이 있다면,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 하면 반드시 그 사람의 신앙 인격 안에 이러한 열매들이 맺히는데, 사랑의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막을 법이 없습니다. 잘 보세요. 이십사 절 잘 보세요. 이십사 절. 이십사 절 보세요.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은 정욕과 욕망과 함께 자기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아멘. 왜 이 구절을 정확히 봐야 되냐면요, 성령으로 거듭난 생명이 있는 사람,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앞에 있는 열매를 맺지만 성령이 없는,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 육체의 욕망, 육체의 정욕을 따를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가 새로운 생명이 없으니까, 거듭나지 않았으니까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 나와 있는 수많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도덕적으로 아무리 선하게 살려고 해도 예수께 속하여 정욕과 욕망이 자기 육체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성령의 사역을 경험하지 않은 자들은 이 안에 거듭난 생명이 없기에 로마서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장 십 절에 나와 있는 수많은 죄들을, 육체의 명백한 죄를 누구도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지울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 죄를 피하여 성령의 열매를 맺는 거듭난 사람들임을 기억합시다. 아멘! 그래서 거듭난 사람으로서 우리가 정말 새로운 인생을, 정말 완전히 세상과 다른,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야 됩니다. 격언들도 보세요 한번. 거듭남은 우리에게 은혜의 천국을, 잘 보세요. 거듭난 사람이라면 내가 살아서 이미 이 땅에서 은혜의 천국을 맛볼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만약에 죽었어요? 죽으면 우리에게 영광의 천국을 선사한다. 너무 멋있지 않아요? 사람이 살아서 진정코 회개하고 세례받을 때 거듭난 사람은 이미 이 땅에서 은혜의 천국을 맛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죽는다면 그 죽음은 그 사람에게, 거듭난 사람에게 영광의 천국을 선사한다. 아멘. 그 다음에 당신은 당신이 의롭게 그리고 거룩하게 살 수 있기 전에 먼저 뭘 해야 한다고 그랬어요? 의롭고 거룩해져야 한다. 거듭나야 한다는 거예요. 의롭고 거룩해지는 것이 바로 거듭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너를 먼저 거룩하게 만들어줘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야 이 생명이 의지를 갖고 의롭고 거룩하게 살 수 있는 것이지, 새로운 생명이 없이, 거룩한 생명이 없이 자기 의지로, 도덕으로, 윤리적인 양심으로 이런 삶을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무슨 아시겠죠? 우리는 새로운 생명, 거듭난 생명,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의롭고 거룩하게 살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생긴 것이죠. 만약 성령으로 거듭났다면 당신은 하나님을 섬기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굳이 왜? 섬기는 일은 이미 당신에게 당연한 일이 되어버렸기 때문이다. 마음이 무뎌질 때 무디. 무디 정말 유명한 아, 목사입니다. 정말 정말 무디. 이름은 무디어진 것 같지만 아주 정말 유명한 사람입니다. 여기 보면 섬기는 일은 성령을 거듭난 사람이라면 성령이 그 마음을 그렇게 인도할 거기 때문에 억지로만 하려고 하지 않을 거라고. 물론 죄성은 있지만 왜 이미 당신에게 당연한 일이 됐기 때문에. 왜? 이제 거듭났기 때문에. 거듭나지 않았다면 내가 왜 교회 가야 되는데, 내가 왜 봉사해야 되는데, 내가 왜 헌금해야 되는데, 왜 내가 나가야 되는데. 하지만 거듭났다면, 새로운 생명이 있다면, 그 생명이 성령의 인도와 음성을 듣는다면 당연히 이 삶이 당연한 일이 될 것이라고. 자, 자, 양자됨은 adoption. 자, 양자됨은 어, 우리에게 아들의 특권을 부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양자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로 입양되었습니다. 입양, 입양됨은 우리에게 자녀의 특권을 부여하고, 그렇죠? 하지만 중생은 우리에게 아들의 딸의 성격을 부여한다. 아시겠죠? 신부는 세례받을 때 이제 아들과 딸이 되었어요. 하지만 그 신분이 아니라 Sonship 아니라 정말 거듭났다면 우리 삶의 성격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거거든요. 타이틀이 아니라 정말 우리 마음 안에, 삶의 중심 안에 우리의 성격을 변화시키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을 때 뜨거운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아멘. 예. 그런 사람들이 모였을 때, 불씨들이 모이면 변화된 성격을 가지고 얼마나 놀라운 뜨거운 공동체 만들겠어요. 예수가 아래로부터 나심은 무슨 말이겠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었지만 땅에서 여자의 몸으로 태어났잖아요. 그렇죠? 아래로부터 나심은 우리를 위로부터 다시 나게 하기 위함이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너희가 거듭나지 않으면, 거듭난 단어가 헬라어로 아나야, 아나. 아나라는 것은 뭐냐면 다시란 뜻도 있고 위로라는 뜻도 있어요. 위로. 그러니까 엄마 뱃속에서 아래도 태어났지만 영적, 세례를 받으면 영적으로 하늘의 자녀가 되는 거기 때문에 위로부터 태어나는 거거든요. 다시 태어나는 거잖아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우리는 땅으로 태어났지만 아래에서 태어났지만 동시에 위로부터 다시 난 사람들입니다. 아멘. 예. 중생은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을 만드는 것이다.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을 만드는 것이다. 중생은 단지 조금 나아진 피조물을 만드는 것이 아니다. 아멘. 제자의 삶은 조금 베러, 조금 나은 삶을 살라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차원 다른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이 제자의 삶입니다. 아멘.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조금 나은 삶이 아니라 너 존재가 완전히 바뀌는 것이 바로 중생이라고. New creation. 좀 좋아졌어요. 뭐 담배 좀 좋아졌어요. 나빠. 이게 아니라 완전 존재 자체가 변화되는 거. 이게 바로 중생이고 우리가 받은 세례의 후에 우리 삶의 모습입니다. 아멘. 자, 중생은 우리의 전인격이, 부분인격이 아닙니다. 부분적인 삶이 아니라 전인격이 전체적으로 변화되는 것이다. 그것은 죄를 지어버릴 만큼 크게 새로워지는 것이다. 완전히 새로워지는 삶이 바로 우리 제자의 삶입니다. 아멘. 예, 이 확신을 잃어버리면 안 돼. 그거를 추구했던 것이 바로 이 운동의 운동의 본질입니다. 본질. 본질, 진짜 본질은 우리만 구원받아서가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따를 때 우리 분열되지 말고 정말 성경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이 말씀하는 것을 그대로 순종하니 교파 기독교인이 아니라 카톨릭 기독교인, 장로교 기독교인, 감리교 기독교인, 수많은 신앙 고백을 하는 갈라진 기독교인이 아니라 진짜 신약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정말 순수한 제자가 되어서 따라가는 공동체를 만들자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교회의 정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뜨거운 거예요. 유일하게 구원받은 사람을 보기에 뜨거운 것이 아니라 그 정신을 가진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운 삶의 기준을 가지고 이 공동체를 뜨겁게 만든 것이죠. 그게 우리 교회의 뜨거운 열정의 근거요, 바로 기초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중생의 시기가 빠를수록 그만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좋을 뿐 아니라 우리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도 좋다. 중생의 시기가 빨리 세례받아서, 우리가 세례라는 단어를 많이 쓰지만 세례라는 것은 예식이잖아요. 씻는 예식, 침례 담그는 예식. 그러니까 그런 형식보다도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중생, 사람이 완전히 과거에 대해서 죽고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전적으로 다른, 과거의 삶이 아닌 전적으로 다른 삶을 사는 그 결정이, 그 생명이 태어나는 것이 빠를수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좋을 뿐 아니라 우리 자신의 육을 위해서 좋다. 그래야 죄를 많이 짓지 않고 어, 많은 죄를 지고 돌아온 탕자 될 수도 있지만 죄를 많이 지면 그 죄의 결과들이 다 우리 삶에 있잖아요. 그렇죠? 가능하면 죄를 많이 짓지 않고 빠른 시간 안에 하나님을 진정성이 깨닫고 거듭나는 것이 중요하다. 억지로 됩니까? 안 됩니까? 억지로 돼요? 안 돼요? 틴들을 우리가 어, 잘못해서 빨리 세례 주게 되면 부모의 확신으로 많은 후폭풍이 옵니다. 사실은 결국은 교회를 포로하게 되어 있습니다. 포로하게 했다가 다시 지정신으로 하나님을 깨닫고 돌아온 탕자처럼 다시 돌아오는 과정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빨리 성숙한 자들은 빨리 세례를 줘야 되지만, 하지만 진정성 있게 회개하는 시기가 빠를수록 하나님을 위해서도 좋고 그 자신을 위해서도 좋다는 얘기입니다. 자, 태초의 창조에서, 태초의 크리에이션에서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렇죠? 이미지, 이마고 데이로 만드셨다. 마찬가지로 재창조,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크리에이션이면, 창조면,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놓은 길에 의해서 성령이 사람을 다시 만드는 것, 다시 만드는 것, 이거는 new creation이에요. 그렇죠? 이걸 재창조예요. 재창조. New creation. 그러면 놀기 위해서 마음을 새롭게 만드는 걸 뭐라고 그래요? Recreation. 그래서 이게 recreation이에요. 마음의 새로움을 창조해. Re, recreation. Recreation. 우리 세례 받을 때 우리는 new creation이에요. 여기서 마찬가지로 재창조. 중생에 있어서 하나님은 지식, 의, 참된 거룩, 그리고 사랑에 있어서 인간을 자신의 형상으로 창조하신다. 재창조되어야지만, 새 생명이 생겨야지만, 거듭나야지만, 중생되어야지만 이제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의 의로움, 하나님의 참된 거룩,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모습으로 우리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생명이 없이는 절대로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거룩, 하나님의 지식에 절대로 인간은 이룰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환경을 바꾸는데 관심을 갖지 않으시고 사람을 새롭게 거듭나게 하는데 관심을 갖고 계신다. 아멘. 믿으십니까? 예, 환경 아무리 바꿔도 하나님이 사람을 거듭나게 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사람이 거듭나야 변화가 오는 것이지 아무리 조, 환경을 좋게 만들어도 되는 것이 아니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좋아도 천막 하나만 있어도 재창조된 사람은 예배하기 위하여, 기도하기 위하여, 찬양하기 위하여 형제자매들 얼굴을 보게 달려옵니다. 추워도 테마, 창, 텐트 하나만 있어도. 하지만 여기에 극장식 좌석을 깔고 누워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비프 스테이크를 매일 제공해도 거듭나지 않은 인생은 예배드리고 싶지 않다면 여기 오지 않습니다. 환경을 바꾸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이 거듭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까지만 하고요. 자, 시간이 좀 지났는데 우리 오십오 분에 같이 만나서 어, 마지막 기도하고.